저희 어스그린코리아는 LID 기법의 제품으로서 빗물을 활용하여 푸른 도시를 만드는 선도기업입니다. 우선 7월 11일부터 13일까지 국제쿨산업전 박람회를 개최하여 저희 어스그린코리아가 참가하게 되어 무척 기쁩니다. 그리고 이사 베스트에 저희 업체가 선정되어 이렇게 소감을 발표하게 되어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저희 어스그린코리아는 빗물을 활용하여 저희 나라를 푸른 나라를 만드는 그런 하나의 선도기업이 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제품은 가로수 보호판과 이녹지 보호판, 친환경 잔디 보호 매트를 사용하여 빗물을 받아 우리 수목 뿌리에 그 빗물을 전달하여 성장할 수 있도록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조경 자재로서 좀 더 기술적으로 발전을 시켜 더 나은 모습으로 우리 국민들에게 다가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